네, 여러분 지금 마이에프엠 구십일 점 삼 메가헤르츠 서대문 공동체 라디오 주민서대문 듣고 계십니다. 성난 얼굴로 돌아 성난에게 <laughs> 화 그만 풀라고 이제 막 얘기했었는데, 아, 그 이후에도 분위기가 뭐, 어, 뭐 썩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음.
예, 그 총선 때 되게 이제 엄청난 폭발적인 캐치프레이즈가 하나 있었잖아요.
음. 뭐 어떤 거?
삼 년은 너무 길다.
아, 그치.
예. 요즘 이제 동네 돌아다녀 보면 주민들이 이 년도 너무 길다. <laughs> 얘기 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아니, 왜, 아니, 왜 이렇게 됐어, 도대체.
<laughs>
아, 예. 일단 그 얘기부터 하죠. 예, 금요일 날 주민자치회 조례를 구청에서 이렇게 발의를 했죠.
네. 음. 발의를 이제, 네.
그거를, 어, 상임위에서 수정 가결해서 본회의로 올렸는데 본회의에서 직상정된 수정 동의안이 통과되어 버렸습니다. 이게 좀 되게 복잡하긴 합니다만.
음, 음, 음. 음, 음. 드문 예죠.
네.
네.
전 직상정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거의.
음, 음.
보통 안 하지 않나요?
어, 국회 같은 경우는 그럴 경우가 있긴 있는데, 예, 구의회는, 그리고 일종의 사실은 이제 구 대 일 대 오기 때문에, 이제 민주당이 이제 다수당인 거잖아요.
있죠, 있죠, 있죠. 네, 네, 네. 그, 그쵸.
음, 근데 이제 행정복지는, 어, 지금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제가 지금 잠깐 까먹었는데, 뭐 이런 거 보더라도 웬만하면 이제 민주당 안으로 해결할 수 있는데, 지금 상임위는 어쨌든 통과시켰다는 거잖아요.
네. 음.
구청 안으로.
그쵸. 구청 안에 약간의 수정을, 박진우 의원이 한 수정안을 가결시켰죠.
수정을 가해서. 음. 근데 이제 이게 전반적인 이제 그 본회의 올랐을 때, 이제 다수의 민주당 의원들은 어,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 라고 해가지고, 그때 이제, 어, 제가 알기로는 서우성 의원이 발의를 해가지고,
음. 음, 음. 음. 네. 서송 의원의 세 명. 그래서 네 명이 발의를 했죠.
예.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본회의에서
음.
이제 주민들과 협의된 조례로 통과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런 바람에 국민의힘 의원들이 엄청나게 반발을 했습니다.
음,
어, 이건 뭐 다수당의 복거다.
음,
뭐 그러면서 이제 사월 삼십일에 기자회견을 열겠다.
네, 네,
뭐 시간은 언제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직 결정된 것 같지는 않은데, 어, 기자회견을 하겠다까지 얘기를 했고, 어, 이거 반대, 반대 토론 뭐 이런 거 하면서, 어, 엄청나게 뭐라 뭐라 하는, 네, 그런 얘기 있었죠.
음. 그리고 이제 이게 국민의힘 의원들이 그렇게 반발한다는 거는 이제 국민의힘 소속의 청장도, 어, 또 이걸 재의요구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 거죠.
음. 나는 구십구 퍼센트 정도는 제이유할 것 같은데. <laughs>
이 제이요구라는 거를 좀 요즘 너무 자주 보는 것 같긴 한데.
아, 그러니까 왜, 왜 이렇게 나는 그때도 작년부터 제가 했던 얘기인 것 같아요.
네.
이게 이 용산에 있는 이, 이 국회와 용산의 관계와 서대문 구의회와 서대문 구청장의 관계가 되게 묘하게 닮아있다는 생각이 참 많이 들어요.
네. 음.
그래서 이게 제이요구를 이렇게까지 많이 하는 거 한번 검색을 한번 찾아봐야 되나?
아니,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주민자치에 관련해가지고 왜 그렇게까지, 예.
네.
일종의 활동을 못하는 방식으로 그분들은 제약을 하려고 하는 거고, 이렇게까지 하셔야 되나 하는 생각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보면은 아는 게 뭐 주민자치회가 아니라 주민자치위원회를 꿈꾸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과정에서 이제 얘기 나오는 것들도 사실상 뭐 행안부 표준 조례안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 아니 표준 조례안이 법이 아니잖아요, 법안이.
예, 표준 조례안으로 하겠다. 아니, 그리고 지역에서는 지방자치라고 하는 거는 그 표준 조례안을 바탕으로 하더라도 우리 지역의 실정에 맞게 어, 만들면 되는 거고, 우리는 더 나은 주민자치를 하기 위한 우리의 조례를 만들어서 시행을 하면 돼요.
그치. 네. 네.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더 나은 조례라고 하는 거는 계속적으로 운영 안 하고 있는 지금의 조례가 가장 나은 조례예요.
음. 사실 그렇죠.
네.
예. 사실 근데 이거를 또 이게 지금 금요일 날 수정 가결된 조례 자체도 사실은 굉장히 많이 이렇게 제가 알기로는 이제 뭐야 이렇게 협상을 통해서 안, 예.
집행부에 이제 원하는 거를 많이 담았죠.
예, 자구를 많이 바꾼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마저도 그러면은 뭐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할 건가에 대해서 참, 네, 어쨌든, 예,
그래서 이제 제이 요구가 온다면 이제 열 명이면 이거를, 예, 또 무력화시킬 수는 있어요.
그쵸, 그쵸. 근데 지금 어, 민주당이 아홉 명, 음, 개혁신당이 한 명, 국민의힘이 다섯 명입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이 개혁신당이 결국은 캐스팅 보트를 쥐고 있는 개혁신당의 어, 대변인이죠.
음. 네.
예, 주이삭 의원이 캐스팅 보트를 쥐고 있는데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모르겠다고 하겠죠, 당연히.
아니요, 아니요. 그것보다는 저는 주이삭 의원이 안 나올 확률도 있어 보이는데.
저번에 금요일 안 나왔잖아요. 애기 그 등려한다고.
네, 그러니까 이제, 아, 그래, 축하해요.
어? 등려한 거에 대한 축하를 해주시고.
네, <laughs> 축하합니다.
아유, 주이삭 의원. 예, 등려하셨더라고요.
네.
축하합니다.
이게 여, 여자, 여성 의원들도 아예 출산하면은 출산휴가를 가는 경우가 있잖아요.
음. 음, 음, 음.
남성 의원들도 이제 출산휴가를 갈 수 있어요.
어, 예.
좀 그런 측면에서도 출산휴가를 통해서 안 나올 수도 있겠다.
그러면은 제이육을 못 막네.
아니, 그러면 더 막을 수 있을걸요?
어떻게 해요?
계산을 이제 십, 십사에 삼분의 일을 하면은,
십사에 삼분의 일을 하면은 열 명이어야 돼요, 여전히요. <laughs> 여전히 열 명입니다.
자, 계산을 해봅시다, 그냥.
네. 어쨌든 열 명이에요, 열 명.
음.
계산 한번 해봐. <laughs> 열 명이야. 네.
구 점 삼삼삼이요.
열 명이잖아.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 네, 가는 순간, 네, 열 명.
열 명이 필요하군요. 음. 저 구 점 삼삼삼보다는 낮게 팔 점 몇으로 나올 거라고 봤는데.
이게 사, 사, 오, 이 하면은 굳이.
<laughs>
<laughs> 사, 사, 오, 이 하면. 근데 사, 사, 오, 이는 안 되는 거니까 열 명이라서 뭐, 어, 지금 상황에서는 제일 중요한 건 뭐 주이삭 의원이죠.
음, 음, 음. 근데 이제 주이삭 의원이 나오더라도, 어, 소위 말하는 이제 민주당 안에 동의해 줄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전 솔직한 얘기로 이게 어쨌든 되게 냉정하게 얘기합시다.
네.
뭐 이거 옳고 그름을 떠나서 되게 냉정하게 정치에서 주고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주는 게 있고 받는 게 있어야지 뭐 이렇게 저는 예.
음. 아니, 그것도 있지만, 이전에 주민자치에 관련된 조례에 있어서, 그러니까, 아니, 그 조례에 있어서, 어, 일종의 국민의힘 소속일 때, 주민자치에 관련된 조례에서 좀 더 강경했던 입장이었었다고 제가 기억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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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입장도 있고. 예. 아, 그렇죠. 그리고 변하지 않았다고 얘기를 했고요.
예.
예. 그,
이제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때는 지금 이 조례안에, 어, 동의를 할 거냐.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나오더라도, 어, 뭐 구 대 육으로도 될 수 있다.
예.
다만 이제 말씀하셨던.
음.
근데 전 제가 보기엔 주이삭 의원이 그렇게까지 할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그 부분은 모르겠어요.
음. 음, 네.
예를 들면은 말씀을 뭐 주고받고, 뭐 주고받고라는 거는 후반기 얘기일 수도 있고 뭐 다른 여러 가지 일 수도 있지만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때는 뭐 고민은 해보고 있지만 그거를 뭐 주고받고 할 스타일은 또 아닌 것 같아서.
예. 뭐, 그러니까. 예. 예.
<laughs>
아니, 그리고 저는 주고받고 할 스타일이 아닐 수도 있고, 그리고 이게, 이게 주고받고 할 사안이라고 민주당 의원들은 또 판단할 것인가.
음.
<laughs> 이게 지금 걸려있는 게, 좀, 이게 걸려있는 걸 이 사안 가지고 주고받고 할 것이며, 뭐, 이렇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약간 의문이 되고, 그래서, 예.
그러니까 다 떠나서 중요한 거는 이 조례가 다시 재요구 돼갖고 그냥 폐기되더라도 집행부가 지금 이 년 동안 지금 주민자치회 운영을 안 하고 있잖아요.
음. 그쵸.
그럼 기존 조례라도 운영을 하라 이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음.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 조례가 폐지되더라도 어, 그냥 운영하면 되는데 안 하고 있잖아요.
그러네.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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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있는 조례를 운영하면 되는 거죠, 사실. 예. 이거는 정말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자꾸 하라고 <laughs> 해야 되는 상황.
음, 음.
집행부는 안 하는 상황. 이게 약간 되게 어떻게 보면 반대로 얘기하면은 구의회를 무력화시키는 방식으로 집행부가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이게 좀 좋은 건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예.
근데 왜 이렇게 이제 힘겨루기를 이렇게 하시는지 잘 모르겠고, 결국은 이제 또 나중에 지금 추경도 또 올라올 거예요.
예. 예. 칠월 정도 되면 추경하겠죠?
예, 예, 추경 올라올 거고,
근데 예산이 있으려나?
이제 감시키는 추경도 할 수 있어요.
아, 그렇지. 감추경이 되죠. 예.
예, 그냥 매산을 다 증만하는 게 아니라, 자, 집행부에서 우리가 지금 돈이 쪼들리니 이만이만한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불필요한 걸 찾아봤습니다.
예, 예. 예. 우리 아까 일부에서 말했던 이제 그 카프레드 예산 이런 거.
<laughs> 그런 건 이제 증해갖고 올 수 있죠.
<laughs>
어쨌든 이제, <laughs> 근데 이제 저번, 작년엔가 우리가 또 추경에서 되게 이제 진통을 겪었잖아요.
가, 감시키겠지, 그러면 구의원들은. 그쵸. 힘싸움을, 힘싸움을 했죠.
서대문구의회가.
예.
아마 이 조례 때문에 또 그럴 수도 있다.
어.
네. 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군요. 네.
그래서 어, 구의회도 이게 이제 선거 끝나고 앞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년 동안 이제 관련된 선거 없다 보니까 이제 의회든 집행부든 이제 본인들이 그냥 스타일대로 일하고 있는, 어, 그러다 보니까 충돌만 하고 있는 이런 구조 같아요.
근데 약간 걱정인 게 뭐냐면은 아까 했- 아까 했던 얘기가 똑같은 얘기인 건데 이천이십육 년 유월까지는 서대문구는 최소한 선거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그죠?
이제 없겠죠. <laughs> 네.
어, 거의 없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물론 뭐 이게 변수가 좀 있긴 합니다만 그 변수가 뭐, 뭐 또 나올 것 같지는 않고 이천이십육 년 유월 달까지는 선거가 없다면 그인즉슨 하던 대로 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게 지금 이게 제일 걱정이에요, 사실은.
그렇겠죠. 음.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이런 이제 힘겨루기도 좀 이제, 어, 의회가 사실 이제 미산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제 전망을 할 때 구 대 일 대 오가 십 대 오로 될지 구 대 육으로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다른 여러 가지 사안에는 십 대 오가 될 확률이 저는 더 높아 보여요.
하던 대로 한다는 얘기는 모르죠. 예. 네. 예, 예, 예.
그러면은 이제 구의회는 조례를 제정하거나 개정하거나 혹은 예산을 통과시킨다고 했을 때 집행부가 또 제대로 집행을 하실 거냐.
음.
어.
근데 그게, 그게 사실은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어, 어떤 사례가 있었냐면 지난 상임위 때 구, 어, 구청 집행부에서 그 셔틀버스 조례 이거를 이제 제대로 냈죠.
음.
요즘에 또 이렇게 우리 청장 이성헌 청장이 꽂힌 게 이제 예, 이렇게 황- 황토길 뭐 저기 카페 이렇게 해서 이제 이 관광지를 한번 셔틀버스를 한번 돌리겠다. 그러니까 이거를 했는데 조례를 만들지도 않고 사실은 이제 제가 볼 때 약간 불, 약간 이건 좀 법적으로 되게 좀 들여다봐야 될 문제인 것 같은데 어쨌든 그래서 두 대를 저기 그 뭐야 문화체육회관 거를 이렇게 돌려서 했는데 어, 야 이제 하자 그래가지고 조례를 했는데 어 <laughs> 네, 여덟 대를 하겠다라고 하는 거였고 그 정도면은 뭐 말보스다 더 많은 수치인 거고 뭐 예산은 한 팔억에서 구억 정도 될 것 같은데 그 정도 하겠다고 했는데 상임위에서 아니, 통과 자체도 상임위에서 못했던 거거든요.
대수도 너무 많아요. 시범 운영을 했죠. 여덟 대를 돌리겠다던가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약간 이러면 어, 이, 이게 약간 단적으로 보여주는.
네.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집행부는 하고 싶어하는 일을 구의회에서 막혀서 안 되고, 이제 또 다른 걸로는 구의회에서 의결했던 마을버스가 있잖아요.
어, 그렇죠. 어, 그렇죠.
이걸 또 집행부가 집행을 안 하고.
그치.
음.
그리고 예를 들면 이, 이런, 이런 주민자치회 조례 같은 경우는 제휴요건 던져버리고, 근데 이게 뭐 이게 통과가 되더라도 또 안 해버리고, 아니면 통과가 안 되기도 하고.
음. 음.
그러니까 이 상황이 계속 간다는 거를 이 년 동안 봐야 되나 우리가 <laughs> 그러면?
이제 일종의 좀 이제 제삼자적 입장에서 봤을 때는 좀 재밌는 내용 같고 <laughs> 이랬으면 좋겠는데 되게 재미없는 공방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계속 작년에 했던 이야기 올해 또 해야 되고, 이게 지금 방송을 지금 이게 같은 이야기를 계속 해야 되는 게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사실은.
네.
예를 들면 이제 뭐 새로운 것을 이제 청장이 나 이걸 해보고 싶어 하는데 이게 굉장히 또 좋은 걸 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 음. 음. 그쵸. 예.
근데 이거를 이제 예를 들면은 민주당이 다수인 여기서 뭐 막는다 뭐 그럴 수도 있고, 굉장히 이제 문제가 있는 걸 또 청장이 하자고 할 수도 있고, 그러면 이제 또 막고, 근데 어쨌든 동의는 해주는 것도 이제 더 많겠지만, 근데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좀 다양한 주제를 갖고 다시 고민 좀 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치. 음. 음. 그쵸.
<laughs> 너무 똑같은 내용 갖고 도돌이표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게 좀 뭔가 보이지 않습니까, 이게?
<laughs>
아, 또 싸우겠구나. 추, 아씨, 추경 때 또 싸우겠네.
음.
어, 예를 들면은 뭐, 그런 것도 있겠죠. 저기 뭐야, 이제 당장 이제 한 칠월부터는 또 이렇게 하-, 후반기 이제 의장단 뭐 이런 거 이렇게 구성할 때도, 아, 어떤 그림이 나올지 뻔하구나.
음.
그리고 뭐 추경 예산도 어떤 그림, 뭐 결산도 어떤 그림, 뭐.
그러니까 구의회를 봤을 때는 전반적으로 국민의힘 의원들이 기자회견을 아주 자주 하실 걸로 <laughs> 보여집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하, 준비하시라. 우리 저희는 주민서대문에서 될 수 있으면은 같은 얘기를 안 하고 싶은데 같은 얘기를 계속 할 수도 있다.
음.
<laughs> 뭐 그런 거 이해해 주십사. 다만 조금 어쨌든 뭐 그런 건 있어요. 뭐 이렇게 뭐랄까 그 여러 가지 의미에 있어서 뭐 이렇게 구청장이 조금 이렇게 협치?
네.
예. 뭐 이거를 어떻게 좀 해야 제가 볼 땐 조금 아 쉽지 않습니다. 이거 어렵네요, 어려워.
음.
아, 뭔가 음, 용산, 용산, 용산과 국회의 관계를 서대문구에서 또 보는 것 같아서 이게 저 저기만 보고 있어도 고구마를 먹는 느낌인데,
그건 저, 저도 뭐라고 할 말이 없어요. <laughs> 네. 음. 아니, 그나마 용산은 소위 말하는 영세담이라도 하려고 뭐 그런 카드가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근데 여기는 뭐 그런 것도 잘 모르겠고,
사실 뭐 저기도 어쨌든 그것도 고구마인데 여기는 더 고구마니까 고구마를 계속 먹어야 되고 서울시의회는 저러고 지금 막 답답합니다. 다만,
그 마지막으로 저번에 우리가 전망했던 것 중에 또, 또 지금 엇나간 게 하나가 있어요.
예, 예, 어떤 거요? 빨리 얘기해.
이제 서, 서대문, 예, 서대문 을에 박진 후보가, 어, 안 남을 거다라고 했, 예상했죠.
끝날 시간 됐어. 예, 예, 남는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남겠다.
근데 지금 이제 남아서 잘 활동하고 계시는 거 보니까 우리의 전망이 다 맞는 건 아니다.
어, 네, 네, 네. 제가 볼 땐 맞는 게 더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도 뭐 틀린 거니까 뭐 그럼 다시 한번 확인한 겁니다.
<laughs> 음, 자, 네. 네, 한 번 더 뭐 이런 거 확인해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마무리 짓게요. 예, 하, 문제에, 예, 그 시대에 뭐 몇 시간짜리 기자회견을 불러일으켰던 아일릿이라는, 어, 걸그룹 뭐 있습니다. 예, 메가 마그네틱이라는 노래가 있는데요. 예, 이 노래 들으시면서 <laughs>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주민서대문의 황원이었고요.
네, 차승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